찬대디 티비 플랫폼 소식입니다. 카카오T 픽커가 기존 카카오 퀵 서비스의 성공에 힘입어서 오는 유월 이일부터 카카오T 도보배송이라는 명칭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외의 거리만 배달을 진행하는 배달대행 서비스를 오픈합니다. 이름이 카카오T 도보배송인데 도보만 가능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운송수단은 도보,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무엇이든 상관이 없고요. 기존에 카카오 퀵기사로 등록된 삼만 명 인원은 유월 이일부터 카카오T 도보배송을 등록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퀵은 짐의 크기가 제한이 없고 거리 제한이 없지만 카카오 도보배송은 기존의 배민, 쿠팡에서 배달하던 프랜차이즈 업체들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바로 전국 서비스로 시작을 하고 시간제 유상보험 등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도보배송이라는 명칭으로 시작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기존 퀵기사들 삼만 명이면 충분할 텐데 왜 천만 원이 넘는 이벤트까지 하면서 일반인들을 모집을 하는 걸까요? 아마 퀵기사들이 도보배송으로 다 이탈을 하게 되면 기존의 퀵 물량들을 빼는데 이제 기사가 부족할 수도 있고, 이제 수도권 위주로 시작을 했던 퀵 같은 경우가 아니라 전국 서비스로 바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인원을 더 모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배달 단가가 어떻게 책정될지는 모르겠지만 배민커넥트, 쿠팡이츠 등 음식 배달을 쭉 하시던 분들에게는 비수기에 약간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럼 출시 후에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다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찬대디였습니다.